용산구의 경매물건 보겠습니다. 한남 뉴타운으로 대표되는 이 지역, 강남으로 연결되는 한남대교 앞에 한남더의 나인원 한남 등 경매에 나와 있습니다. 이태원 주변입니다. 경매가 쏟아지고 있습니다. 이촌역 주변 동부이촌동 현황입니다. 단지별로 경매가 쏟아지고 있습니다. 용산역입니다. 원효대교 앞에 있는 효창공원역입니다. 서울역 주변 후암동입니다. 경리단길에 있는 아파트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부동산 경매를 쉽게. 구글.
이태원에 있는 어반메쉬 물건 살펴보죠. 십구억짜리가 십억 할인돼서 구억 칠천만 원에 나왔습니다. 건물을 살펴보면 초호화, 초호화 빌라로 보여집니다. 내부 구조도가 방이 두 개, 드레스룸이 있고 넓은 거실이 있네요. 권리 분석을 보게 되면 임차인이 현재 대항력 있는 임차인이 있고, 대항력 있고 배당 요구를 안 했습니다. 배당 요구 안 했다는 것은 낙찰을, 낙찰자가 임차 보증금 전액을 인수해야 되는 거죠. 어... 소유권 이전과 동시에 신탁에 넘어가면서 법인에서 신탁으로 넘어가고 당일에 전세권이 설정되어진 이후 후순위 근저당들은 신경 쓸 필요 없고요. 배당 요구를 안 했기 때문에 십팔억 원 전액을 다 인수해야 되는 물건이라서 십구억짜리가 십억이 떨어졌다 하더라도 거의 삼십억에 매각하는 거거든요. 따라서 해당 물건은 꾸준히 떨어진다면 전세보증금, 전세보증금 가격인 십팔억 이상의 가치가 있다라고 생각하면 입찰을 하겠지만 이 물건은 큰 의미 없는 것 같습니다. 자, 다시 보겠습니다. 이태원에 있는 어반메쉬 남산 십구억 원짜리가 십억 할인돼 구억 칠천만 원에 나왔지만 이런 물건은 들어가시면 안 되는 게 임차보증금 십팔억이 있고 임차인이 배당 요구를 하지 않았기 때문에 선순위 전세권자인 전세보증금 전액을 인수해야 되는 물건입니다. 따라서 해당 물건의 조사는 면밀히 할 필요 없이 패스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이촌역의 맨션 아파트 살펴보겠습니다. 이촌역 맨션 아파트 지분 물건입니다. 지분이 이십이억짜리가 십억 할인된 십사억 원에 나왔습니다. 오 층짜리 아파트이고 재건축이 된다면 어마어마한 가치 상승이 있는 물건이 되겠죠. 다 예전에 서울의 주요 단지들 오 층짜리 아파트들이었는데 지금 뭐 초고층으로 다 올라왔으니 해당 물건의 권리 분석보다는 우선 지분은 대출이 안 나오기 때문에 현금을 가지고 확보하셔야 되는 물건이고요. 어쨌든 면적이 적다 하더라도 거의 한 칠억 가까이 저렴하게 나왔다 보니까 투자 가치는 매우 높은 용산 물건입니다. 다음은 한강대교 앞에 있는 대우 트럼프월드 살펴보겠습니다. 신건 물건으로 이십구억에 나왔네요. 한강대교 앞에 있는 한강대우 트럼프월드 삼 차 물건 이십 층 이십구억 원에 신건 나왔습니다. 권리 분석상 말소기준 권리 이천십사 년 팔월 십팔일이고요. 대항력 없는 임차인이 있습니다. 권리 분석상 하자는 없는 물건이고요. 해당 물건 지속적으로 살펴보면서 가격이 떨어졌을 때 입찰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효창공원 앞 삼성 래미안 팰리스 십오억짜리가 일 회 유찰되어서 십이억에 나왔습니다. 삼억 할인된 금액이고요. 말소 기준 권리 이천십삼 년 십일월 일일 임차인이 없이 소유자가 점유하고 있으므로 깨끗한 물건이고 이후 물건 소멸입니다. 최저가 십이억 칠천에서 십육억 원까지 실거래가 기준 십이억 사천만 원까지 떨어져 있는 금액이 있네요. 따라서 현재 한 번 더 떨어진 다음 입찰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